에스테틱의 기준을 만들고 있는 아르케지엥 코치 이윤성입니다. 제가 7년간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과 에스테틱 코칭을 진행하면서 그 중에서 성공한 노하우만 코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코칭은 전화 온 고객 무조건 방문하게 만들기입니다. 우리 샵으로 전화를 고객이 했다는 것은 우리 샵에 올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샵에 대한 정보와 피부관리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서치해보고 우리 샵으로 전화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런데 그 고객이 우리 샵으로 오지 않는다 라는 것은 응대법이 매우 잘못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고객이 우리 샵으로 오지 않는다면 옆 피부관리실 혹은 피부과로 갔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응대를 하길래 이 고객들은 우리 샵으로 오지 않는 것일까요? 제가 7년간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에게 전화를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. 그 전화를 했을 때 약 90%의 원장님들은 뭐라고 전화를 받으셨을까요? 바로 여보세요? 라고 많이 받으셨습니다. 여보세요? 라고 많이 받으셨는데 그 중에서 또 5%는 안녕하세요, 땡땡땡 피부관리실입니다. 땡땡땡 스킨케어입니다. 라고 받으셨습니다. 그 중에서 1%는 분명 다르게 받으셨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제가 지금 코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다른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려고 하는데요. 만약에 저희가 음식을 먹으러 가려고 할 때 A 삼겹살집과 B 삼겹살집에 각각 전화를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A 삼겹살집에 전화를 했을 때는 똑같이 여보세요? 그리고 B 삼겹살집에 전화를 했을 때는 안녕하세요, 전국에서 삼겹살만큼은 최고로 잘 굽는 땡땡땡 삼겹살집입니다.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과 원장님들께서는 어느 삼겹살집으로 갈까요? 저는 B 삼겹살집으로 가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 그렇다면 피부관리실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 A 피부관리실과 B 피부관리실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A 피부관리실은 여보세요 라고 똑같이 전화를 받고 B 피부관리실은 안녕하세요, 영등포구에서 흉터 없이 여드름 잡는 데에는 귀신인 땡땡땡 스킨케어입니다. 라고 전화 응대를 했습니다. 그러면 그 고객은 과연 A와 B 중에 어느 샵을 선택하게 될까요? 자, 그러면 A와 B 샵 중에 두 샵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
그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B샵은 우리 샵의 컨셉과 USP를 정확하게 고객에게 전달하는 응대법을 사용을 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 샵의 컨셉은 무엇이고 USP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샵의 컨셉과 USP를 담은 전화 응대 멘트를 만들어서 지금 바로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. 코칭의 가장 좋은 점은 우리 샵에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 코칭이 좋으셨고 앞으로의 코칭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